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베드로전서 5장 13절 보면은 마가를 향해서 베드로가 내 아들 마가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이런 말 속에서 아마 이 베드로의 아주 충성된 또 함께하는 귀한 제자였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생각하고요. 또 내려오는 말은 베드로의 이 통역을 담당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왜 이 말을 하느냐 하면은 베드로가 경험했던 것을 마가가 그대로 같이 따라다니며 경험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마가복음의 한 배경과 이 베드로전서의 이 배경이 서로 대등소이한 그러한 배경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오늘 가까이 있었던 베드로, 가까이 있었던 마가, 이 둘 사이에 서로 교류가 있었던 걸로 봐서, 그리고 그 대상들이 대등소이한 걸로 봐서 아마 이 베드로 전서의 배경은 대략적으로 주 64년에 있었던 네로가 황제로 있을 당시에 로마의 큰 화재 사건으로부터 시작되어진 박해, 이게 근 배경이 아닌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로마의 대화재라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역사의 기정사실로 되어져 있고요. 그런데 그 불이 난 그 화재가 시작된 발화점이 공교롭게도 이 네로 황제가 자기의 거대한 궁전을 짓고 싶었는데 거기에 다른 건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궁전을 지으려면은 그 건물을 헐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대화재를 또 이 네로가 스스로 어떤 편법적으로 해서 일으켰고, 그래서 이것이 번지게 돼서 로마 전체에 엄청난 화재가 되었다, 이렇게 사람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에 대해서 원로들이나 몰랐을 리가 없겠죠. 모든 화살들이 다 이렇게 네로한테 가자 그 옆에서 조언을 하는 사람이 이 모든 만행은 다 그 당시에 이 기독교인들이 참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성찬식의 문제라든지 비밀 집단처럼 모이는 문제라든지, 그러니까 원래 이 로마가 종교를 인정하거든요. 그래서 유대교는 인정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도 이게 유대교인 줄 알고 기독교도 인정을 했다가 나중에 살을 뜯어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이상하게 되니까 조금 미움이 좀 생기기 시작했는데, 이럴 때 화살을 돌려갖고 이 기독교인들한테 전폭적으로 이 대화재의 책임을 돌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로마에 있는 로마 교회 안에 성도들, 이들에게 닥쳤던 이 엄청난 박해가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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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박해가 퍼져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가 이 정복하고 있는 제국을 해서 아시아 쪽으로도 퍼져나가고 하면서 이 전체적으로 로마 제국 안에 있는 기독교인들 속에 이 로마의 박해는 엄청나게 번져가기를 시작했습니다. 아마 마가복음도 그런 것처럼 이 베드로전서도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위험에 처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위험을 극복하고 어쨌든 이 신앙을 지켜가도록 해야겠는데, 오늘 베드로는 그 신앙을 지켜가도록 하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핵심적인 사실을 그들에게 꼭 집어서 편지를 보냈을까? 우리가 한번 베드로전서 1장에서 예전에도 한번 살펴봤고, 우리가 한 몇 주 전에도 이 어쨌든 돌아오는 그런 순번에 의해서 베드로전서 1장을 살펴보았지만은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은요, 1장 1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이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이 도대체 무슨 위로가 되길래 이 말부터 오늘 이 베드로전서는 시작을 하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오늘 여기에 보면은 우리 성경에는 우리가 거기에 여러분들이 써놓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1장 1절에 보면은 흩어진 나그네라는 말과 2절에 보면은 저 중반 끝 보면은 택하심을 받은 자들, 이게 우리 성경에는 이게 좀 떨어져 있어요. 이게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거를 번역이라고 하지만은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 조금 베드로가 의도했던 거와는 좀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문에는 사실 이 두 개가 붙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붙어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택하심을 받은 자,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거는 의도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비록 박해로 인해서 현실이 상당히 힘들거든요. 이럴 때 지금 베드로가 어떻게 용기를 주느냐, 어떻게 행동을 하게 하느냐, 여기 속에서 이 베드로는 먼저 이런 어려움 속에서 넌 뭘 해? 라고 이렇게 행동에 대한 지침을 먼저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은 만나서 권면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하면은 나도 그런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행동을 해 라고 하는 거죠.
이런 행동과 이런 삶을 살아 라고 이렇게, 그러면 너도 극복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행동 지침은 어떤 사람에게는 약이 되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무기력증에 빠진 사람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베드로가 하는 이 위로의 메시지의 첫 번째는 뭐냐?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세요. 나의 자녀들이여 이렇게 해라 하는 게 아니라 뭘 먼저 말했느냐 하면은 네가 누구냐? 정체성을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체성의 이중적 정체성의 중요한 표현이 뭐냐 하면은 흩어진 나그네, 여기에만 말하면은 낙심이 되는 이런 환경 속에 있는 정체성이에요. 근데 그 뒤에다 뭘 갖다 붙였느냐 하면은 이 베드로는 바로 택하심을 받은 흩어진 나그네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흩어진 나그네라고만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이 말 자체가 흩어진 나그네 하게 되면은 나그네라는 말 속에는 배제되었다, 쫓겨났다, 의미 없이 이거는 난민처럼 떠돌이 인생이다, 뭐 이런 의미들을 나그네가 갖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라는 말 한마디를 딱 듣게 되면은 나는 결국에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밖에는 안 되는구나. 아, 나는 거기서 내가 섞일 수가 없는 존재구나. 아, 나는 여기서 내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는 존재구나. 그럼 뭐예요? 나는 거기에서 계속 튀겨져 나오는 존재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자꾸만 내 자신을, 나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나는 거기에 섞일 수 없어. 나는 혼자 있는 존재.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자꾸 자기 스스로를 하나에 가두어 두게 되고 계속 자기는 도망하는 신세, 계속 피해 다니는 신세, 이런 걸로다만 흩어진 나그네로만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이 베드로가 뭐를 강조하고 있느냐? 나의 상황과 나의 여건과 나의 모습은 맞다. 이 로마 제국이라는 이 속에서 나는 박해를 피해서 여기저기 쫓겨 다녀야 되는 신세, 이게 내가 흩어진 나그네의 모습 맞다. 근데 이것만 보지 말아다오. 우리 기독교인들 예수 그리스도에서 하나가 된 우리 모두요, 우리는 나그네가 맞다. 여기서 도망다니고 저기 지하에서 3, 3, 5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도망다녀야 되는 이러한 정말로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자들이 우리가 맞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뭐라고 말하느냐?
택하심을 받은 자라는 것도 너는 꼭 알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요, 이 나그네가 돼서 이쪽으로 옮겨가게 됐는데 내가 환경 때문에 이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택하심을 받은 자라고 하게 되면은 어떻게 변화가 되느냐? 내가 이쪽으로 온 것은 내가 환경 때문에 왔지만 나는 하나님의 목적을 갖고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택하심을 받아 여기에 보냄을 받은 자라고 나는 새롭게 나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게 됩니다. 가보니까 우리 젊은이들도 왔지만은 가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직장이 아니에요. 내가 사역했던 사역의 현장이 아니야. 내가 생각했던 그런 현장이 아니야. 이럴 때 나는 왜 여기로 왔을까? 왜 내가 이런 걸 모르고 내가 이 일을 택했을까? 이렇게 되면은 계속 나는 그 속에서 흩어진 나그네라는 그거로다가 정체성을 갖고 나는 계속 거기에서 힘들어하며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밖에는 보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디가 만족한 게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어디에 100% 만족하는 일이 있겠습니까? 어디에 모두가 나를 100% 다 환영하는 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심지어는 내 가족조차도 그게 힘든데 어디에 그런 곳이 있겠어요? 그랬을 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나는 여기에 어울리지 않아. 나는 여기에 속할 수가 없어. 나는 이 일을 할 수가 없어. 이렇게만 보면은 결국에 흩어진 나그네와 같이 배제된 자로서밖에 나의 아이덴티티를 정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오늘 뭐라고 베드로는 말하느냐? 비록 그런 내 마음이고 내 심정이고 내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겐 이중적 신분이 있다는 거예요. 뭐 하나 또 하나 중요한 거, 우리는 하나님이 택해서 나를 이곳에 소중하게 여겨 다른 사람들도 있지만은 나를 소중하게 택하여서 이곳으로 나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나를 보내셨다는 거. 그러면은 그 일을 누가 하시느냐? 내가 했다, 내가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이런 정체성에 대한 내가 보냄을 받았다는 확신을 갖게 되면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나의 부족한, 약할 때 된 강함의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부족함 속에서 그곳에 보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 중요한 것은 나의 정체성이에요. 나의 정체성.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런 것들 속에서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그런 말을 했어요. 여기 흩어진이라는 말이 사실 부정적인 표현을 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원문이 품고 있는 흩어진이라는 말은 사실은 부정적인 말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흩어지다라는 말 속에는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은 흩어진 씨앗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설교 때 말을 했어요. 그래서 흩어진 씨앗들, 이 농경사회에서 한 움큼 씨를 잡고 공중에 훌 흩을 때 이 흩을 버리는 이 씨는 절대로 소망이 없거나 거기에 의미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씨를 흩어뿌림할 때 거기에는 목적이 있고 거기에 그 농부는 그 씨 한 움큼을 택하여서 뿌린 겁니다. 근데 농부가 아무런 소망도 없이 뿌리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은 여건은 이렇게 해서 나를 흩어진 나그네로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부족해서 실력이 부족해서 여기에 갈 수밖에 없다. 나는 능력이 안 돼서 이거밖에 안 된다. 물론 환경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은요, 여러분 그렇게 아이덴티티를 갖고 살아가면은요, 항상 우리는 절망밖에 못해. 무능력자로 다 내 스스로를 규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렇게 하지 말고 오늘 베드로는 뭐라고 하느냐? 당당하라는 거예요. 당당하라는 거. 로마 제국을 향해서 당당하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파송시켰다는 거예요. 파송시키고 나를 보냈다는 거예요. 특별한 목적을 갖고 이 로마 제국 속에 어려운 곳이지만 나를 여기에 보냈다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러한 아이덴티티의 분명한 확신이 로마 제국을 갖다가 새롭게 바꿀 수가 있게 되어진 거예요. 있게 되어진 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자라고 하는데 저는 요즘에 생각이 좀 바뀝니다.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우리 외지에 가서 참 낯선 곳, 언어도 낯설고 사람도 낯설고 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가서 선교를 할 때 얼마나 참 내가 하나님이 보냄을 받아 나를 통해 역사하실 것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얼마나 정체성이 흔들리고 우울증과 불안과 공포와 그 속에 불면과 이것으로 시달리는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똑같아요. 성도 여러분도, 우리 젊은이 여러분도, 여러분 다 모두가 다 선교사예요. 저는 존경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선교사예요. 가서 나하고 안 맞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내가 간다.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우리 제2청년들 혹시 직장 생활하고 있으면은요, 학교에서 생활하고 있으면은요, 이 안 맞는 사람들 내가 속에 들어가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거기가 보냄을 받은 선교지예요. 그것보다 더 힘든 선교지가 어디 있어요? 똑같은 말을 하는데 말이 안 통해. 똑같이 함께 하는데 서로 속에서 어려워. 여기가 더 선교지 아니겠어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못지않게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요. 나도 하나님이 보내신, 나도 이곳의 선교의 현장 땅끝으로 보낸, 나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나도 로마에 있었던 로마 교인들만 증인이 아니고 지금 저 외지에서 있는 그들만이 증인이 아니라 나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속에, 어려운 일터 속에 들어가는, 이게 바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선교사로서, 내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나는 지금 그곳에 파송됐다. 이 아이덴티티가 없으면은요, 우리는 이 땅에서 못 살아가요. 저와 여러분들, 왜 베드로가 이것부터 강조했는가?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는 오늘 흘러내려오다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3장 8절에 보니까 이제는 내가 이 모든 것 아이덴티티가 어떻고 하는데 내가 말하노라 하면서 오늘 그 앞에서부터 말하지만은 중요한 행동 두 가지를 말합니다. 8절에서는 이러한 똑같은 동병상련의 이 정체성이 다 흔들릴 수 있는 사람들, 이 나와 함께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 야, 너도 그러냐? 너도 그렇게 트러블이 있냐? 너도 그곳에 갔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일들이 있느냐? 아, 그래, 나도 그런데. 이들이 서로 모여서 뭘 해야 되느냐? 오늘 여기에 보면은 8절에 보면은, 오늘은 9절을 잠깐 말하려고 하기 때문에 8절은 그냥 보세요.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첫 번째, 다 마음을 같이하여, 두 번째, 동정하며, 세 번째, 형제를 사랑하며, 네 번째, 불쌍히 여기며, 다섯 번째, 겸손하라. 다섯 개의 해야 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로 간에 오늘 특별히 우리 두 분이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가 이렇게 나눔터가 됐던 어떤 소그룹 모임이 됐던 그 속에서 이 자기의 이런 부분들을 나누게 될 때 이 다섯 가지의 지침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 주도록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두 번째는 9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펴볼 이것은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대해서 이 나를 박해하고 핍박하고 나를 갖다가 내치고 내가 섞일 수 없고 내가 원하지 않는 그곳이라고 생각하는 그곳에 내가 떨어져 놨을 때 내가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합니다. 자, 9절에 보세요. 지금까지 제가 했던 얘기를 요약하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냥 문자적으로 하면은요, 어떻게 하느냐면은 악을 악으로, 저 사람이 나 한 대 때렸으니까 나도 한 대 때리지 말고, 이런 말이지만 이것을 문자적으로 아니라 상징적으로 말하면은 이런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저 그룹이 나를 부정적으로 규명하고 내가 이 뭐 하는 것에 모든 사회 시스템이 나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판단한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에 규명당하거나 똑같이 거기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생각을 달리하고 우리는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 어떻게? 나는 이곳에 하나님이 보내신 보냄을 받은 자고 나는 이곳에 부름을 받은 자다. 그러면 나는 부름을 받은 자로서 내가 뭘 해야 되는가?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9절에 도리어 복을 빌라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는 사명이 너희에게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어렵게 지금 베드로는 말했지만 한마디로 탁 이 말을 아주 집약해서 나타내는 귀중한 사건이 있습니다. 빌립보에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투옥이 됩니다. 그럴 때 일반적으로는 뭐 그런 말을 하죠. 선한 일을 하다가 참으로 고난을 받게 되었구나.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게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로를 하는 거예요. 격려를 하는 거예요, 스스로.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이 진행되어져 가는 것을 보면은 이 선한 일을 하다가 단순히 고난받았다는 이야기를 사도행전 16장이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뭘 하고 있느냐? 위로에서 머무르지 말으라는 거예요. 너희는 거기에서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나도 이렇게 고난받을 수 있어. 그래, 고난도 오는 거야. 이렇게 위로만 하고 있지 말으라는 거예요. 뭐냐? 오늘 그곳으로 바울과 실라를 감옥 안으로, 복음전도 바깥에서도 잘했어요. 그런데 왜 감옥에 갇히게 했느냐? 여기에 뭔가 복음을 전할 뭔가 하나님의 보내심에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바울과 실라는요, 찬송을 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이 보낸 목적을 보게 되었어요. 투옥되었다는 그 현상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 투옥된 거 고난받으니까 내 스스로 위로를 받자, 그것이 아니라 투옥이 아니라 감옥으로 우리는 보냄을 받았어요. 누구를 위해서? 감옥의 간수와 그의 가정을 위해서. 결국 바울과 실라 때문에 간수가 변화되고 간수의 가정이 복음을 듣게 되고 새로운 빌립보 교회의 한 중요한 기둥 가운데 하나, 초석이 바로 이 빌립보 간수 가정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나를 보내신 것이다. 내가 있는 것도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요, 내가 하는 것도 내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기에 내가 이곳에서 나는 그 보내심에 그 선한 일을 하리라. 근데 무슨 일이라고요? 여기 보니까 9절에 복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복을 흘려보내는 거. 정말 복된 거를 흘려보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복을 흘려보내려고, 여러분 아브라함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복의 근원이라고 해요. 이 말은 뭐냐 하면은요, 이 복을 흘려보내는 자예요. 복을 여기다가 가둬두는 자가 아니고 복을 흘려서 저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복음을 흘려보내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어느 한 곳으로다가 지금 하나님은 보내신 거예요. 그곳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복인 것을 알면, 내가 정말로 만났던 그 하나님이 참된 복인 것을 안다면은 지금 그 현장이 복된 현장으로 나를 통해서 바꾸려고 해요. 그런데 자꾸만 뒤집어 쓰면서 나는 무능력한 자야, 나는 못 섞이는 자야, 거기에 함께할 수 없는 자야, 이러고만 있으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오늘 그러고 있지 말고 베드로가 지금 하는 말은 니네가 지금 로마 저기에 예수의 복된 것을 지금 흘려보내야 될 복의 근원들이니까 너희가 그렇게 알고 너희가 속해서 보냄을 받은 그곳에서 그 역할을 잘 하라고 오늘 베드로는 여러분 끝부분으로 가면서 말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도 우리가 속해 있는 곳에서 너무 나를 갖다가 과소평가하거나 내가 안 된다고 하거나 그렇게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셨어요. 왜? 여러분 안에 예수의 하나님의 복이 담겨져 있어서 그 복을 그곳에 흘려보내기 위해서. 아무쪼록 이게 복을 흘려보내는 우리의 귀한 사명 잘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